현재 코인 선물을 거래하고 계신 분들은 꼭 보셔야 하는 영상입니다. 이번에 투세븐빛 암호화폐 거래소가 한국에 정식 오픈했습니다. 바이낸스는 거래 수수료가 0.04%입니다. 예를 들어, 1000만원 단타를 친다고 가정하고, 20배 레버리지를 가정했을 시, 1회 거래 시 16만원이 수수료입니다. 하루에 10번만 거래해도 160만원이 수수료가 되는 셈입니다. 수수료 때문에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수수료가 저렴한 거래소를 이용하셔야 합니다. 투세븐빗은 수수료가 0.01%입니다. 현재 업계 최저 수수료를 가지고 있습니다. 현재 투세븐빗 이벤트 기간입니다. 첫 가입 시 100달러 무료로 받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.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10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고정 댓글에 정보 적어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. 그러면 회원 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. 사용하실 아이디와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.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 한번 더 입력해주세요. 그 다음 레퍼럴 코드의 숫자 1111을 적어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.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두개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 눌러주세요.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모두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 클릭해주세요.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가는 계좌로 승인됩니다. 회원가입이 승인되면 가입하신 계좌 지갑으로 이벤트 증정금 100달러가 입금됩니다. 이 100달러로 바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. 계좌번호와 전화번호, 성함 등 중복체크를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. 중복가입자는 기존 아이디까지 삭제 당할 수 있으니 중복가입은 삼가해주세요. 다음으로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홈페이지 메뉴에서 USDT 선물을 클릭해주세요. 이 화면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. 위쪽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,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. 오른쪽 주문창에서 코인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. 위에서부터 시장가, 지정가를 선택하실 수 있고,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하신 후에, 아래 주문금액 탭에서 주문하실 금액을 설정하세요. 금액을 정했으면 매수는 롱, 매도는 숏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이 완료됩니다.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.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.